안녕하세요. 자기 전 이야기 Nightbook Story입니다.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야기 시작합니다. 탈무드의 지혜. 비 오는 날의 우산. 비 오는 날 한 남자가 우산 하나를 쓰고 바쁘게 걷고 있었습니다. 길가에는 우산 없이 서 있는 노인이 젖은 어깨로 앉아 있었습니다. 남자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자신의 우산을 건네고 뛰듯 사라졌습니다. 그날 밤 남자는 옷이 다 젖은 채로 집에 돌아왔지만 마음 한켠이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. 수십 년이 흐른 뒤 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하던 그 남자에게 한 노인이 다가와 말했습니다. 예전에 내게 우산을 씌워준 그 사람이 당신 맞죠? 남자는 놀랐습니다. 기억 속의 장면이 조용히 떠올랐습니다. 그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둘은 오래도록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나이트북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.